안녕하세요. 류홍석 법무사입니다. 어느 누군가가 저에게 묻더라고요. 법무사로서 100% 만족하느냐? 100% 만족할 수 있는 직업이 세상에 있을까요? 그런데 법무사로서 행복하느냐? 그 질문에 대해서는 예, 행복하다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. 제 스스로에게는. 그럼 제가 법무사로서 행복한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죠. 물론 첫 번째는 저에게 경제적 안정감을 가져다 주잖아요. 예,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할 정도의 수입을 얻고, 모든 내가 원하는 의식주, 그리고 문화생활을 즐기고, 그리고 나의 여유로운 노후 생활을 위한 저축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제적 안정감을 가져다 주는 측면에서, 요거는 꼭 법무사뿐만 아니라 다른 <laughs> 직업을 택해도 가장 필수 불가결한 요소 아니겠습니까? 여하튼 제가 법무사로서 행복한 이유 첫 번째는 요겁니다. 예. 두 번째는 내가 주체가 돼서 시간을 통제합니다. 어떤 날은 2시간만 일할 때도 있고요. 어떤 날은 8시간 일을 할 때가 있고요. 내가 주체적으로 일을 합니다. 예, 야근을 하고 싶을 땐 야근을 하고요. 어떤 날은 그냥 푹 쉬기도 하고요. 예, 제가 주체가 돼서 시간을 통제할 수 있는 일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당연히 보람이겠죠. 이 법무사는 법률가로서 이 법치국가에서 발생하는 모든 법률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 주는 사람이에요. 물론 모든 법률 문제, 변호사처럼 형사사건까지 다 해결해 주는 그러지는 않지만, 이 자본주의에서 가장 문제되는 게 이 돈과 관련된 법률 문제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만큼은 저희들이 대신 법정에서 싸워줄 수는 없지만 종이로, 서류로 다 싸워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 해결, 그리고 꼭 소송이 아니더라도 회생, 파산, 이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는 데 있어서도 대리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도 있죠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줄 때마다 보람이 커요. 많이 큽니다. 일에 대한 보람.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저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요소이긴 한데, 근데 가장 큰 거는 성취감인 것 같아요.
어떤 일을 해냈다는 성취감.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수많은 법률 문제들이 발생하잖아요. 이 문제를 해결을 하면 물론 수익도 좋아지고요. 그리고 보람도 느끼지만 이걸 뛰어넘는 내가 노력해서 뭔가를 얻었다라는 성취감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에게서 수익이란 제가 월 3천을 벌면 3천의 돈을 벌어서 좋다라는 것보다는 3천의 성취감, 4천을 수익을 올리면 4천의 성취감, 5천을 수익을 올리면 5천의 성취감, 점점 점점 늘어나겠죠. 예. 그 성취감인 것 같아요. 제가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돈이라면 부족할 게 없는 재벌 2세들이 끊임없이 자기 회사를 세계 1위 회사로 만들고 싶어하는 그 마음, 그 마음이 혹시 이 성취감 때문이 아닐까. 제가 비유를 했죠. 함부로 비교할 건 아니지만. 예. 그래서 이 성취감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법무사로서 왜 행복하냐, 어떤 요소가 제일 크냐라고 저한테 물으면 경제적 안정감, 내가 주체가 돼서 시간을 통제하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, 보람도 느낀다는 거, 이런 것들도 행복을 주지만 가장 큰 행복은 바로 이 성취감을 느끼게 해준다라는 거. 그것도 많이. 이번 시간에는 제가 법무사로서 왜 행복한지, 저는 왜 행복한 법무사인지에 대해서 개인적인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